저도 그 부분을 되게 한번 얘기해보고 싶었어요.
네,
결국 이제 그 안락사 하잖아요.
네,
그 안락사이기도 하고 존엄사이기도 한, 음, 이제 저도 죽음에 워낙 관심이 많아서 항상 그 마지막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소연 선생님 같으면은 진짜 이제 내가 상연에 됐을, 처지가 됐을 때 누구랑 같이 가고 싶으세요?
네.
제가 그 얘기 몇 명한테 물어보니까 다양한 답변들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남편이랑 갈 것 같아요. 네.
바람직하다.
네.
제가 그 생각을 혼자서 내가 그 선택을 하게 되면 나는 근데 아무도 가고 싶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아무도 아무도 지금 제가 누군가와 함께 가고 싶은 사람이 없다는 게 어떻게 느껴지세요?
근데 선생님이랑 가고 싶어 하는 사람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있어요.
네. <laughs> 이 걱정이 막 갑자기 들어.
있더라고. 기- 뭐, 뭐 가능하면 저는 누구든 가달라고 열심히 갈 생각인데, 근데 제가 아무도 생각나지 않는다는 게 전 되게 좋았어요.
네. 음. 어,
자유롭더라고요.
음,
자유롭다는 표현보다 연루됨이 없다는 반점.
열로.
그러니까 뭔가 되게 아 너무 좋아 이건 아닌데 약간 멍해지면서도 그냥 없다라는 사실이 어떻게 보면 되게 너무 내가 처량한가 이럴 수도 있잖아요.
네.
인간적으로 막 슬픈가 이럴 수도 있는데 그거는 우리가 학습된 관념인 것 같고 정말 제 상태를 아주 면밀하게 들여다보면 아무도 생각나지 않는 상태가 내가 진짜 원했던 상태인 것 같기는 하다. 그런데 지금 이제 의식의 차원에서 생각하면 근데 혼자 가고 싶진 않은 거예요.
음.
누군가가 꼭 함께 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제가 어, 그곳에 함께 가고 싶은 사람을 만드는 게 제 이제 남은 저기가 됐어요.
오. 음.
그러니까 그거는 꼭 남편, 아이 뭐 이런 우리 어떤 그 말하자면 상징계에서 얽혀 있는 의미가 부여된 이게 아니고 그것만 생각하면 되게 재밌어지더라고요.
네. 그렇네요.
그래서 내가 어떤 그 결정을 하고 혹은 만약에 블루하우스를 간다면 거기에 꼭 함께 가고 싶은 사람을 만들고 싶다. 이게 이제 저한테는 하나의 남은 이제 과업, 화두가 됐고, 어, 그것만으로도 저는 아이도 그렇고, 근데 이제 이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잖아요.
음. 음.
여러 가지 법적인 문제 뭐 이런 것은 일단 좀 차치하고라도 이제 마지막 순간을 누군가가 처리해야 되는 거, 뭐 보여줘야 되는 거, 이런 것들.
네. 네.
사실 저는 어쨌든 마지막 화를 보고 좀 많이 울었거든요.
저도 눈물이 났어요. 저 원래 뭐 보고 안 우는데 이렇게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솔직하게 말하면 저는 슬퍼서 운 게 아니고 부러워서 울었어요.
아, 음,
그런 죽음을 선택할 수 있는 것과 그런 마지막을 스스로 선택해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 너무 부러워가지고 울었어요.
음. 그러니까 그 상연은 사람의 마음을 <laughs> 홀리는 무언가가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부러운 걸 제가 많이 안 느꼈다고 그랬는데 그건 정말 부럽더라고요.
네, 네. 저도 되게 부럽다고 느꼈고 되게 재미있던 재미있었어요.
어.
아, 그리고 마지막에 은중이 결국엔 또 말하잖아요. 제가 아까 그 제 어렸을 때 친구한테 느꼈던 되게 똑똑하고 공부 잘하는 애가 영화도 잘 보고 책도 잘 보고 해서 저도 어떻게든 따라가려고 했었다는 그런 얘기를 드렸는데 은중이도 그런 얘기를 해요. 다 네 덕분이더라. 내가 책 보고 영화 보게 된 것도 다 상연이 네 덕분이었다. 이렇게 마지막에 얘기를 하면서 끝이 나는데 음, 네,
항상 어떤 결여가 있을 때 진짜가 나오는 거 아닌가. 왜냐하면 물론 상연도 결핍투성이고 은중도 결핍투성이지만 그 둘의 결이 좀 다르고 그런데 은주 그러니까 뭔가 내가 가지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결여가 돼 있다고 생각하니까 더 많이 찾고 이러면서 더 좀 풍성해지는 것 같거든요. 근데 똑똑해가지고 뭐 많이 알고 있고 어, 뭔가 왜 이렇게 들으면 빠르게 정보를 습득하고 이렇게 박학다식하게 아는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네, 네. 네.
이들이 정말 그 많이 아는 것들을 많이 향유할 수 있는가는 다른 차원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이제 한 40대가 되니까 이제 학벌 다 털고 뭐 다 털었잖아요. 그리고 순전히 뭔가 자신으로 서서 이제 살아가는 걸 딱 보면 다 비슷비슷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저도 이제 나이 먹고 맞아요.
네,
그 우리가 왜 이제 진짜 나이가 들어가니까 그 20, 30대 가졌던 뭐 학벌 스펙이라던가 능력 이런 것보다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뭐 색깔이라던가 삶의 태도라던가 가치라던가 그리고 조금 더 지나면 이제 외모조차도 이제는 그렇게 되잖아요.
네, 네, 네. 그 친구가 저한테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제가 그렇게 동경에 맞이했던 친구가 아마 기억 안 할 수도 있는데 제가 막 한 20대 때는 막 글을 쓰기도 하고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쿨병 걸렸냐고 저한테 <laughs> 그런 얘기도 하고 해서 이거 몰라 얘한테 오히려 지지를 받아야 되는 것 같은데 이제는 그때가 30대 초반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음,
그랬더니 한참 걔도 막 사업하고 이럴 때고 저도 회사 다닐 때고 이러긴 했는데 뭐 그런 게 유지되고 있을 시기였는데도 어, 쿨병이라고 표현을 하다니 그래서 얘가 좀 달라지기는 했네 이런 걸 변화를 느꼈었는데 지금은 이제 좀 진짜 많이 좀 생활인이 돼가지고 서로.
맞아요. 너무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수도원에 있던 시절이 가장 정말 향유가 많았던 시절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생존에 관계없이 물론 그 엄격한 생활이고 통제된 생활이니까 힘들지만 그걸 떠나서 어떤 뭐 영성이라던가 내면이라던가 혹은 오히려 그때 굉장히 오히려 그런 거에 많이 탐닉하고 들어갔었던 것 같고.
음, 네.
근데 지금은 생활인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진짜 부러운 게 없었어요, 저는.
음.
부러운 게 없고 그냥 하루하루가 되게 재밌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보면 아무것도 가진 게 없고 저는 학교도 중퇴하고 수도원을 들어갔었기 때문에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데도 그때는 부러운 게 없었는데 지금은 나름 전문직인데다가 일도 하는데 지금은 전 유유작작 노는 사람들을 보면 그렇게 배가 아프거든요. <laughs> 그렇게 한가로이 있는 사람들 보면 그렇게 배가 아파요. 이게 이제 살면서 물론 꼭 그렇게까지 살아야 되냐 싶지만 제가 이제 너무 바쁘고 너무 치열하게 살다 보니까 저렇게 여유만만하게 사는 거 보면 약간 배가 아프고 어, 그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는 진짜 어, 제가 최근에 극심한 두통에 시달리고 있거든요.
극심한 두통?
네. 근데 이게 편두통이라고 병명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편두통?
그래서 막 혈류 검사도 하고 이랬는데 그런 건 이상이 없고 이제 아플 때 먹는 약을 처방받았는데 점점 세지더라고요, 강도가.
어,
그런 걸 느끼면서 아, 내가 어느 날 진짜 죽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되게 몸으로 고통이 오니까 더 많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런 생각을 이 드라마를 보면서도 좀 했고, 음, 살아만 있는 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누구와 살아야 되는가? 고민하게 됐었어요.
누가 살고 싶으세요? 남편?
아직은 남편인데.
아직은.
<laughs>
그거 좋다. 아직은이라고 표현하는 거.
네.
그 표현 좋다.
근데 그게 어, 결국 혼자여야 된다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어요. 제가 결혼을 할 때도 이 마음이었고 남편한테도 수시로 말을 해서 아는데.
그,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그 생각 많이 하는데, 음, 그래서 그 죽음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두려워. 그러니까 제가 제일 두려운 게 마지막, 이렇게 저는 언제든, 음, 이제 하늘이 부르면 가야지, 갈 수 있어라고 생각하면서도 우리가 막상 이제 큰 병이 닥치거나 이러면 막 필사적으로 내가 살기 위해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떤 자기의 존엄을 무너뜨리면서라도 매달리게 될까 봐에 대한 두려움, 이런 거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이 있거든요.
네. 네.
있었는데 솔직히 저는 이 드라마 마지막 화를 보면서 오히려 그 마지막 순간이 다 보여주잖아요.
네.
열린 결말이 아니라.
네.
전 사실 그게 더 좋았던 것 같고 그러면서 아, 저거 할 수도 있겠다, 나도.
음.
그러면서 그 어떤 실체적 두려움도 사실 좀 사라졌고, 물론 이제 그게 뭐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고 그거는 매우 조심스럽고 섣불리 동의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니기는 하지만 정말 어떤 마지막 순간까지 끝까지 살아남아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제가 저희 이제 아버지가 암으로 투병하실 때도 제가 아버지한테 가장 많이 했던 말이 어떻게 해서든 살아남아야 된다.
음.
이 얘기를 제일 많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그 두려움이 좀 없어진 것 같아요.
음.
저는 그 드라마 덕분에.
음.
그래서 그게 어떤 저한테는 되게 큰 소득이었다.
네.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이런 대사가 나오는 것 같아요. 고통에 대한 새로운 태도를 얻음으로써 고통에 더 잘 대처한다.
아, 상연이가 그런 말을 하는 거죠.
그게 참, 그러니까 우리는 다 고통을 겪잖아요. 그런데 새로운 태도를 경험할 수 있을까, 과연?
음.
많은 고통들 겪는다고 그 고통에서의 새로운 자신만의 어떤 지식, 자신에 대한 지식, 자기 경험을 얻어내는 거는 다른 문제 같거든요.
네. 아.
끝까지 고통을 거부하는 경우 혹은 수용하지 않고 그럼에도 고통에 몸부림은 치는데 그런데 결국 저항할 수 어떤 면에서는 상연이 필사적으로 본인도 살려고 노력했겠지만 근데 그 고통 마지막 어떤 그걸 받아들이잖아요. 그러면서 마지막엔 그걸 다 수용하는 지점들.
그리고 대처하는 방법으로서의 어떤 그런 스위스에 가는 걸 선택하는 거기도 할 텐데.
음. 물론 뭐 또 현실적으로 그것도 돈이 있어야만 가능한 여러 가지가 그런 것도 물론 있기는 하던데요.
<laughs> 뭐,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그런 자기 자신의 그 선생님 말씀하신 고통에 대처하는 자기만의 태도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그런 의미에서 정말 상연한테는 은중이 이성을 넘어서는 어떤 대상, 리비도 투여 대상이었다.
네.
마지막 순간에 결국 그 은중을 찾은 걸 보면 상학도 누구도 아닌.
네.
음, 그게 참 인상적이었고 그 마지막 둘이 바닷가에 가잖아요.
네.
그 상연 엄마 이제 뿌린 곳으로 간다고 갔는데 그때 제가 아주 그 이 정신분석에서 중요한 심리학에서 중요한 포인트의 대사를 상연이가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은중이 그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넌 선생님이 정말 날 더 좋아한다고 생각했니?
아, 아, 네네. 알 것 같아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엄마가 나를 더 좋아하겠니? 이제 우리는 상식적인 차원에서.
네.
근데 그때 딱 상연이 뭐라 그러냐면 어린아이가, 어린 여자아이가 한번 그렇게 믿으면 온 세상이 그렇게 되는 거야.
네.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음,
이건 정말 중요한 진리예요.
음.
우리가 그 믿는, 그렇게 믿어버린 세상에서 살아요.
그렇게 평생을 살았다는 거죠.
그렇게 평생 살아요.
네, 좀, 네.
그래서 절대 우리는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보는 게 아니다. 그리고 우리의 심리적 현실은 절대 실제와 다르다는 게 그 대사에서 그대로.
네. 그 상연이 좀 되게 아, 말도 안 되게 좀 되게 못됐다라는 생각이 들게 행동을 하잖아요. 근데 그 대사에서 좀 상당 부분? 음.
음,
그럴 수도 있겠다. 나도 되게 꼬여가지고 뒤틀린 <laughs> 관계를 맺거나 이런 뭐 지금은 이불킥을 할 수 있는 행동이지만 사람들 다 그렇게 한 번씩 이상한 짓 하잖아요. 근데 그게 어쨌든 자기만의 갖춰진 자기가 받았던 그런 영향들, 부모로부터 받았던 영향들 이런 게 다 자기만의 세계에서 이루어지는 거겠죠.
그러니까. 그 거리가 있으니까 우린 더 관대해지고 엄마나 그 오빠가 은중에게 했던 부드러운 표현이나 시선들. 그런데 상연은 아마도 엄마나 오빠로부터 특히 엄마로부터 은중에게 갔던 그런 시선과는 자기는 다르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음, 네,
가장 가까이 있으면 안 보이는 것들이 있고 볼 수 없는 것들이 있는데 어 그러니까 가장 자기가 수용받고 사랑받고 싶었던 대상들로부터 오는 그 시선 안에서의 자신의 모습과 근데 그 시선이 은중에게 갔을 때 그 시선의 결이 다르다는 생각은 이 아이를 아마 아이 입장에서는 세상을 다 뒤집어 놓을 만큼의 왜곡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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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런 생각이 확실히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믿어버리고 있는 현실이 뭘까? 어, 우린 굉장히 현실적으로, 이성적으로, 객관적으로 산다고 생각하지만 아니요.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 대부분은 다 특히 제가 이 작업을 하면서 자신들의 심리적 현실 안에서 살아요. 실제에 사는 게 아니라. 음.
그렇게 보니까 되게 삶이 짧고 답답하네요.
네.
그러면 <clears throat> 소연 선생님은 이제 블루하우스 갈 날이 며칠 안 남았다고 하면 뭐 하실 것 같으세요?
네.
우리 아마 어떻게 지내요? 거기서 얘기했던 것 같긴 하지만.
네. 사직서를 너무 쓰고 싶어요. 그 사표를 쓴 행위 있잖아요. 그리고 완전 회사 사람들과 소통을 그냥 일방적으로 끊어버리고.
그러니까 그 행위가 어떤 의미인 거예요?
네.
소연 선생님한테 그 사표를 던지는 그 행위 말이에요.
어, 이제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이런
내가 이때까지 느꼈던 그 불편과 여러 가지 속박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완전히 주도권을 내가 회수한다는 느낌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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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그래도 제가 조직의 일원이었었던 나머지 할 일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희석되겠지만 제가 나오고 나서는. 네. 되게 당황시키고 싶어요. 그들을. 이게 좀 유치한 생각이긴 한데.
아니지. 그게 우리한테 다 그런 면이 관계 안에서 그게 그러니까 연인들 특히 연인들 관계 안에서 더 많이 사랑하는 쪽 혹은 늘 이렇게 약자가 있잖아요.
네. 음. 꺼져 이거 있잖아요.
매달려 있고. 근데 그들이 그런 복수를 하고 싶어 하거든요. 꺼져 이거. 꺼져 이 새끼야 이러면서 진짜 그렇게 하고 싶은 거. 그런데 그거를 할 수 없는 거는 소혜 선생님 월급을 받아야 되니까 안 되는 거고.
네. <laughs> 슬프다.
많은 여성들은 그나마 그가 나에게 사랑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할 때 그게 안 버려져가지고 꺼져 이 새끼야를 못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건 결국 주도권 회수거든요.
네.
내 주도권을 내가 가지고 있지 못한 거예요.
하루에 10번도 동계 상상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 제 저희 아니 저희 남편 회사에 그런 신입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표 사표 던지는 생각.
면접 직원 뽑았는데 다음날 책상 서랍에서 핸드폰이 울리더래요.
어,
업무용 핸드폰을 준 게. 그러니까 말없이 핸드폰 놓고 그만둔 거예요. 그래서 멋진데?
어.
막 제가 그 말 들으면서 어디나 부럽다.
그러니까 어제 출근했는데 오늘
네. 네, 안 나오는 거죠. <laughs> 그래서 그런 선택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빠른 선택이 좋지. 음. 일단 선생님한테 지금 가장 중요한 게 그거다. 그죠? 그 회사와의 어떤 밀당에서 내가 스스로 주도권을 회수하면서 승리하는 거
네, 나오는. 네.
좋네요.
선생님은요? 그 상담하실 것 같은데. <laughs> 마지막 스케줄을 소화하시지 않을까?
그럴 것 같아요.
네.
제가 그 생각 많이 해요. 저는 사실 특별히 어디 가고 싶은 데도 없고 특별히 하고 싶은 게 없거든요.
네.
전 진짜 마지막까지 내가 할 수 있는 이 루틴을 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마 상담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가끔 생각은 해요.
원래 저는 이제 우리 그때 그 얘기 했었는데 누구에게도 알리지 말아라 이런 거 제가 알리고 싶지 않고 소리 소문 없이 싹 이렇게 사라지는 거 이런 거에 대한 로망이 있었는데 지금은 조금 또 생각이 달라졌어요.
네. 어, 네.
안 되겠다.
음, 네.
왜 외국처럼 되게 분위기 좋게 어 제가 얼마 전에 들은 얘긴데 어떤 남성이 외국 유럽에 어떤 남성이 이제 사망을 하신 거죠.
네.
그분 돌아가시고 그분의 전처와 뭐 여자친구들이 다 함께 모여가지고 그래서 그에 대한 이야기를 이랬다는 거예요.
오. 음,
우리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문화적인.
음,
그래서 제가 아니 그게 막 되게 오픈 마인드라서 좋아 보인다기보다 새롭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아 그러면 내가 너무 나이 들어서가 아니라 이제 어느 정도 의식이 있는 상황에서 만약에 가게 되면 저하고 작업했던 분들 중에서 하고 싶은 분들이 와서 저에 대한 뭐 축사, 축사 이런 거를 해도 재밌겠다 이런 생각들을 요새 혼자서 막 별 생각을 다 해봤어요.
음, 음. 음.
음,
누군가를 그러니까 죽고 나서 저 관계가 있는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아주 슬프고 사연 있는 애 이런 거 말고 아 되게 엉뚱하고 웃겼던 애 이렇게 좀 기억했으면 좋겠다. 좀.
음. 그 지금부터 더 엉뚱하게 살면 돼요.
네. 아,
아직 남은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어, 언젠가는 언젠가는 하고 싶은 걸 지금 할 수 있다.
음, 네. 점점 느껴요. 지금이 제일 젊다. 지금이 제일 어리다. <laughs> 인생에서.
음, 그래서 그랬죠. 그렇게 또 이야기를 저희가 하게 됐네요. 음, 사실 이, 뭐 그 삼각관계에 대해서 할 얘기가 너무 무궁무진한데, 일단 그 부분은 또 다음번에 좀 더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른 이야기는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일단 오늘의 예, 여기까지.
응?
오늘 여기까지.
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은 뭐 간략하게 전반적으로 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부분 부분으로는 모든 작품들이 그렇지만 뭐 심리학적으로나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은 특히 이제 오늘 구체적으로 다루진 않았던 그 이제 삼각관계 이야기 그리고 특히 저는 기회가 되면 그 상학에 대한 이야기, 그 남자의 심리, 어,
아, 그거 참 슬펐는데요. 네. 네.
그 남자의 심리.
아, 아, 그, 그, 그 대학생 상학이요?
어, 아니 대학생 상학이도 그렇고
남자친구. 오빠 상학.
오빠도 상학이었어요, 이름이?
네, 이름이 둘이 상학이었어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그,
김상학, 천상학. 이렇게.
그러니까 그 두 상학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제 연인이었던 상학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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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상연이 쫓아다녔던 그 상학에 대한 이야기는 진짜 할 말 많거든요.
아, 저 참, 네.
그리고 그런데 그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천상학에 대한 이야기도 음, 그렇죠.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그 남성 캐릭터에 대한 것만 뽑아서 이야기해도 사실 이야기할 부분이 좀 많아가지고 음, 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저희가 오랜만에 오늘 진행을 했고요. 저희가 또 다음번에 음, 너무 오래 지나지 않아서 이야기들 또 재밌는 이야기를 이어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어요.
아니요, 고생하셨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